베네수엘라 전국 곳곳에 대규모 정전 사태가 이틀째 지속되면서 도시들이 사실상 마비됐습니다. 전철 운행이 중단됐고 공항과 병원, 주유소도 운영을 멈췄습니다. 이재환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퇴근길 갑작스런 정전에 전철 운행이 중단되자 시민들은 시내버스 승강장으로 몰렸습니다. 시내버스는 열린 문에 승객들을 매단 채 위험천만하게 운행을 합니다.
No hay repuesto, no hay nada. Entonces la gente, ¿qué es lo que tiene que hacer? Irse caminando para su casa.
칠 일 오후 시작된 정전 사태는 다음 날까지 이어졌습니다. 수도 카라카스 관문인 국제공항에도 큰 혼란이 벌어졌습니다. 정전으로 이틀 동안 항공기 운항이 차질을 빚은 겁니다.
A este momento son más de dieciséis horas donde no tenemos luz y no tenemos información de qué es lo que va a ocurrir.
병원 응급실에도 불이 꺼졌고 주유소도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스물세 개 주 가운데 스물두 개 주에서 정전이 일어나 현지 방송은 국가 정전 사태라고 전했습니다. 정전 이틀째에는 직장 출근이 중단되고 학교 수업이 취소되는 등 도시는 사실상 마비됐습니다. 마두로 정부는 대부분의 전력을 생산하는 수력 발전소가 공격을 당했다며 미국의 지시로 이루어진 전력 전쟁이라고 비난했습니다.
Un ataque de gran envergadura contra el sistema eléctrico nacional, cometido sin duda por factores extremistas.
하지만 현지 언론은 대규모 정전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며 발전소의 유지보수가 제대로 되지 않는 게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상파울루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